안녕하세요. 만학도영어 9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핸드폰에 영어 사전을 깔고 그 사전을 이용해서 영어 단어를 찾아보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스스로 그 사전을 이용해서 단어를 찾아보시는 숙제를 내드렸습니다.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서 발음기호를 적고 발음을 읽어보라고 제가 숙제 내드렸는데 다 하셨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하셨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보기에 단어들이 숙제로 나갔습니다. 자, 여러분 잘 하셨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제일 처음 단어를 사전에서 찾으면은요, 발음 기호가 이렇게 되어 있었을 거예요. 자, 요렇게 다들 되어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볼까요? 자, R, 선R은 리을이라고 읽죠. 자, 그 다음에 E, 그 다음에 땡땡은 장음 표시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S 다음에 지금 자음이 왔어요. N이란 자음이 왔기 때문에 그냥 시옷이죠. 자, 그 다음에 N, 다음은 T. 자, 그 다음 L 다음에 모음이 와 있습니다. 그죠? L 다음에 모음이 왔어요. 자, L 다음에 모음이 오면 리을 몇 개 만든다? 두 개. 그렇죠? 그래서 앞에 하나 주고 본인이 하나 하고. 자, 이렇게 되겠죠? 다음에 E. 자, 여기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자음 뒤에서, 모음 뒤에서 잘라라 그랬죠? 그래서 모음 뒤에서 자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자, 됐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읽어지는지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글자는 re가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s, 뒤에 니은이라는 모음이 아니고 자음이 왔죠? 자, S, 시옷 다음에 모음이 오면은, 자음이 오면은 어떻게 한다고요? 절대 앞집을 안 가고 혼자 쓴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니은 다음에도 모음이 없이 자음이 와 있네요. 자, 얘는 어떻게 해요? 무조건 앞집으로 간다라고 그랬죠. 그죠? 자, 그래서 슬이 되겠죠. 그 다음에 틀리. 자, 그래서 발음이 recently. 자, recently가 되겠네요. recently. 됐죠? 자, 다음에. 자, 뜻도 한 번씩 보셨어요? 자, recently는 최근에 이렇게 이런 뜻이 되어 있었을 겁니다. 자, recently. 자, 그 다음 단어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 단어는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발음기호가. 자, 제가 여러분한테 깔아라고 한 사전이 네이버 사전인데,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제가 네이버 사전에 나오는 대로 발음기호를 썼어요. 근데 사실 네이버 사전의 발음은 별로 그렇게 썩 좋은 발음이 아닌 것 같아요. 읽어보면은 발음을 하기가 참 어려운 발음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네이버 사전에 나온 대로 제가 쓰긴 썼는데 다시 한번 이제 읽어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S가 나와 있네요. 자, S 다음에 모음이 왔죠. 그러면은 얻기 힘들어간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쌍시옷. 자, 그 다음에 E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취라는 발음기호죠. 자, 이 취라는 발음기호는 뒤에 모음이 오면은 그 뒤에 오는 모음과 반드시 결합해서 하나의 소리를 낸다. 그래서 취, 우 합쳐서 취, 취, 추가 되죠. 자, 그 다음에요. 얘는 에, 얘는 이 됐죠. 그 다음에 S 쭉 늘려놓은 것처럼 생긴 건 뭐죠? 쉬라고 있죠. 그래서 쉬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자음 n이란 자음이 왔어요. 그럼 n은 니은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모음 뒤에서 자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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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죠. 자, 그 다음에 봅시다. 그러면 C 됐죠. 추 됐습니다. 그 다음에 모음만 하나 있고 자음이 없네요. 그러면은 이응 넣어주시면 되죠. 역시 모음만 있고 자음이 없어요. 이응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C, 추, E, E. 자, 여기에 와서 보니까 쉬 다음에 니은이 왔으니까 니은 다음에 지금 모음이 안 왔죠. 그러면 앞집으로 가요. 가면 뭐 쉰 이렇게 되는데 다른 사전에 보시면은 여기에 아마 요렇게 생긴 발음기호가 하나 들어가 있는 사전이 많이 있을 거예요. 사실 얘가 들어가야지 이 부분을 발음하기가 쉬워져요. 그래서 이거 없이 이것만 있으면 사실 발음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네이버 사전은 발음이 별로 좋지 않다 이런 얘기 말씀을 드렸죠. 뭐 어쩔 수 없어요. 사전마다 발음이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이 발음이 맞고 이 발음이 틀렸다 이렇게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전에 나와 있는 발음대로 읽어주시면 돼요. 근데 좀 편하게 하시려면은 여기에 요 발음이 들어가서 읽히는 것이 좀 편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 발음을 읽으면요. C, Q, A, E, tion 되겠죠? situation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situation은 우리가 상황, 자, 이런 뜻으로 아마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발음기호를 찾으면은요. 자, 요렇게 되어 있었을 거예요. 요렇게. 자, 얘들도 한번 발음을 한번 달아서 읽어볼게요. 자, 어떻게 소리가 납니까? 자, E, N, D, E. 자, 그 다음에 V, E. 자, 얘는 우리가 G라고 소리 나는 발음기호죠. 자, G라고 발음나는 소리기호고, 뒤에 모음이 따라오면은 그 모음과 결합해서 반드시 하나의 소리로 읽힌다. G, G, 뭐다? G, 다음에 어, 다음에 예. L은 리을 소리가 나죠. 자, 그래서 요렇게 발음기호를 다 달고 나서요. 그 다음에 모음 돼서 잘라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이렇게 잘랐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읽어봅시다. 자, 이 모음만 있고 자음이 없어요. 그럼 동그라미 넣으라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갔더니 니은 다음에 모음이 아니고 자음이 왔죠. 그럴 때는 니은 어떻게 해요? 나라마 하고 무조건 앞집으로 가는 애죠. 그래서 in, d, v, u 됐죠. 자, 그 다음에요. 자, 여기도 모음만 있고 자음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동그라미 넣으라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리을 뒤에 모음 없죠. 그럼 어떻게 해요? 앞쪽으로 무조건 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읽으면 individual 이렇게 되겠네요. individual. 자, individual 뭐 개인의, 개인 이런 뜻이죠. individual. 자, 그 다음 단어는 발음기호를 찾으면 이렇게 사전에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읽어볼게요. 역시나. 자, 그러면은 크, 어, 느. 자, 그 다음에 트, 이, 느. 자, 그 다음에 반모음이죠. J는 꺾은 괄호 안에 쓰인 J는 우리가 반모음이라고 하고 E라고 읽죠. 그리고 뒤에 반드시 모음이 따라올 거예요. 그럼 그 모음과 합해서 하나의 소리로 읽는다. 그래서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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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가 되죠. 자, 그 다음 모음 돼서 잘라봅니다. 여기, 여기, 여기 됐죠. 자, 커 보이죠? 그 다음에 넘어갔더니 니은이 뒤에 모음이 없이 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앞집으로 무조건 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T, 그 다음에 요건 자음이고, 니은은 자음이고, U는 모음이에요. 이거 합하면 되죠. 그러면 U가 되죠. 자, 그래서 두 개, 이 음을 읽으면은 어떤 소리가 나느냐? Continue. 자, 뒤에 장음, 점점은 장음이죠. 자, continue라고 읽히겠어요. 자, continue는 계속하다, 뭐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그 다음 WARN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네요. 자, 발음 기호를 사전에서 찾으면은 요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사전에, 네이버 사전에는 또는 무슨 다른 사전이든 사전에는 이 R이 누워있지 않을 겁니다. 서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런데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R 다음에 모음이 오지 않으면 R은 소리를 만들지 않는다. 그래서 눕혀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죠. 그죠? 지금 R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N이라 자음이 와 있죠. 자, 따라서 저는 눕혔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도 눕히세요. 자, 그러면 한번 발음기호 읽어볼게요. 자, 꺾은 괄호 안에 들어있는 W는 우리가 우라고 읽습니다. 반모음이죠. 뒤에 오는 모음과 결합해서 반드시 하나의 소리를 낸다. 그래서 이걸 합하여 하나의 소리를 냅니다. 그런데 다른 이 W와 다른 모음들은 합해서 W와 합해서 하나의 소리를 낼 수가 있는데요. 쓸 수가 있는데 또 이 반쪽짜리 이 C 거꾸로 이 O나 아니면 완전히 동그란 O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한 소리로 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두 개의 소리를 쓰자라고 약속을 했죠. 그죠? 뭐라고 하자고 했나요? 워오라고 하자고 했죠. 기억하고 계시죠? 자, 워오라고 읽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점점은 장음이다. 그 다음에 누날은 물결 이렇게 하죠. 자, 그 다음에 N은 니은 이렇게 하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모음 돼서 한번 잘라볼게요. 여기. 자, 이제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 자, 한번 이제 발음을 읽어볼 텐데요. 자, 보시면은 이제 워오는 그냥 쓰시면 되겠죠. 물결까지 자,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넘어갔어요. 넘어갔더니 니은이 뒤에 모음 없이 혼자 있네요. 니은은 어떻게 해야 되는 애죠? 반드시 엄마를 찾아가야 되는 애, 엄마가 필요한 애예요. 그래서 엄마 찾으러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보니까 앞에 뭐가 있어요? 파도도 치죠. 이렇게 다리도 있어요. 못 건너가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다리 앞에 있는 엄마 모음이 와야 된다. 넘어와야 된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얘가 넘어올 거예요. 이렇게 넘어왔죠. 그 다음에 니은은 그 엄마 밑에 받침으로. 그래서 정확하게 읽으면 어떤 소리가 난다? warn, warn 이렇게 읽어지겠죠. warn. 자, 뜻도 찾아보셨어요? 경고하다 뭐 이런 뜻이죠. 자, 다음. 자, 그 다음 단어는요. 발음 기호를 찾으면은요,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발음 기호가 나올 겁니다. 자, 얘도 한번 읽어볼게요. 자, FS는 우리가 F 소리가 나죠? 자, F, P, F가 내는 피읍 발음하실 때 조심하셔야 될 거 어떻게 해야 한다? 윗니빨 두 개가 아랫입술 뒤에 붙었다 떨어지면서 나야 된다. F, F 아시죠? 자, 다음에요. 자, 르, 이 장음이죠. 크 됐죠. 자, 다음에요. W는 반모음이라고 그랬어요. 자, 반모음은 뒤에 오는 모음과 결합해서 반드시 하나의 소리를 낸다. 됐죠? 자, 우하고 어 하나의 소리로 내보세요. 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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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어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느, 다음에 트 됐죠? 자, 그 다음에 L 나왔네요. L 다음에 뭐 왔어요? 지금 I라는 모음이 왔네요. 그러면 리을을 몇 개 만든다? 두 개. 그래서 두 개 만들어서 하나는 앞에, 나머지 하나는 본인이. 그래서 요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모음 뒤에서 자르세요. 자, 이렇게 잘리겠죠? 자, 그러면 앞에 볼게요. 자, 피읍 다음에 자음이 바로 왔네요. 모음 없어요. 그럼 모음이 필요하죠? 그럼 어 넣어주시면 돼요. 모든 자음에 엄마가 됩니다. 으, 그죠? 으, 어 말고 으. 자, 프, 리 됐어요. 그 다음에 기역은 자음이고 원은 모음이니까 이거 합치면 되죠. 그러면 쿼가 돼요. 쿼. 그죠? 프리, 쿼. 자, 그 다음에 넘어갔더니 니은이 뒤에 자음이 왔어요. 모음이 안 오고. 그럼 얘는 무조건 앞집으로 가죠. 그러면 퀀 되겠죠. 퀀, 틀, 리. 됐죠? 그래서 얘는 발음이 프리, 퀀 Frequently가 되겠네요. Frequently. 장음 빠졌네. 여기 장음 있어요. 자, frequently. 빈번하게 뭐 이런 뜻으로 되어 있었을 거예요. 자주, 빈번하게, frequently. 됐나요? 자, 다음요. 자, 그 다음 단어를 사전에서 찾으면은요, 발음 기호가 아마 이렇게 예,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얘는 우리가 A라고 있죠? E, 다음은 B, 다음은요. 자, S 다음에 모음 왔어요. 그러면 무슨 발음? S, 쌍시옷이죠? 그 다음에 어. 자, 그 다음에요. L 다음에 U라는 모음이 와 있어요. 그러면은 리을 몇 개? 두 개 만들죠? 그래서 앞에 하나 주고 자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U, 장음, T. 자, L, 이번에 L 다음에 모음 왔어요. 리을 몇 개 만들어야 돼요? 두 개. 그래서 앞에 하나 주고, 뒤 자기 하나 하고, E. 됐죠? 자, 그 다음, 모음 뒤에서 자른다. 이렇게, 이렇게 잘리겠죠? 자, 첫 번째 모음만 있고 자음이 없네요. 그럼 동그라미 넣으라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비읍. 자, 다음에 뭐 왔나요? 자음 왔죠? 쌍시옷이라고. 모음이 아니죠? 자, 비읍 뒤에, 즉 자음 뒤에 모음이 안 왔습니다. 그때 이 비읍은 어떻게 할 수 있는 애다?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 애. 저는 보낼게요, 이번에. 그럼 앱이 되겠죠? 앱. 썰. 그 다음에 리을과 우가 합치면 되겠죠? lutely. 보이죠? 글자 보이죠? 자, 그래서 absolutely가 되겠습니다. Absolutely. Absolutely. 됐죠? 자, 그 다음 단어요. 자, 그 다음 단어를 사전에서 찾으면은 발음기호가 자, 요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자, 한번 잘라볼게요. 아, 저 발음을 달아볼게요. 자, S 다음에 자음이었기 때문에 그냥 시옷이죠. 그 다음에 T, 다음에 R, 다음에 어, 다음에 그, 다음에 르 이렇게 되겠죠. 자, absolute는 위에 있는 absolutely는 절대적으로 무조건 뭐 이런 뜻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읽어봅시다. 자, 모음 돼서 자르면 여기 하나 잘리겠네요. 모음이 한 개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자, 시옷 다음에 모음이 와야 되는데 없죠? 그러면 어를 넣어줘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 S는요, 시옷은 뒤에 모음이 안 올 때 그 앞집으로 절대 가지 않고 혼자 쓰는 애예요. 그러면서 뒤에 이 고아인 자음, 즉 모음이 안 따라오는 이 자음이 오더라도 안 받아줍니다. 그래서 이 트도 위에 안 붙어요. 그래서 따로 혼자 스트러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리을이 모음 없이 혼자 왔어요. 그러면 얘는 앞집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스트러 글 이렇게 되겠죠. struggle. 자, struggle. 자, struggle. 그래서 뭐 투쟁하다, 뭐 그다음에 뭐 이런 그런 뜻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사전에서 단어를 찾는 숙제를 한번 확인을 해 봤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이 찾아서 적으신 발음 기호랑 발음이랑 많이 똑같나요? 다른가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발음 기호는요, 사전을 찾으면은 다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그 발음 기호를 보고 여러분이 읽을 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자꾸 자꾸 연습을 하세요. 안 되시는 분은, 발음 만드는 것이 잘 안 되시는 분은 자꾸 연습을 하셔야 되고, 앞 시간에 발음 연습한 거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발음이 잘 만들어지지 않는다 하시는 분은 앞에 연습한 것을 혼자서 풀었을 때 다 맞을 때까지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뭐 문제수가 많지 않아서 뭐 양이 좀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은 발음 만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발음 기호 개수가 많건 적건 똑같으니까요. 방 만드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같은 그 발음 기호를 가지고라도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잘하는 날이 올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자, 네이버 사전을 찾다 보면은 발음 기호 중에 우리가 배우지 않은 발음 기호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게 어떤 발음 기호냐면 발음 기호 중에 네이버 사전 이용하시는 분 보면 삼자처럼 생긴 발음 기호가 있어요. 정말 삼자처럼 생긴 발음 기호가 있어요. 자, 얘는요, 우리가 배운 발음 기호에 뭐와 같은 거냐면 요런 발음이 있죠. 요 발음 기호와 같은 거예요. 자, 요 우리 어떻게 읽었어요? 어라고 읽었죠? 자, 따라서 삼자처럼 생긴 발음 기호가 나오면 어다. 아시겠죠? 어. 어입니다. 자, 요거하고 저기 조심해서 외워야 될 게, 비교해서 외워야 될 게 삼자 거꾸로 된 발음기호 있죠. 이거는 우리가 배웠어요. 이 발음기호는 배웠어요. 그죠? 뭐라고 배웠어요? 에라고 배웠죠. 알겠죠? 자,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네이버 사전 이용하실 때 삼자, 정삼자처럼 생긴 것은 이 발음기호와 똑같습니다. 뭐라고 읽는다? 어라고 읽는다. 그 다음에 삼자 거꾸로 된 거는요, 우리가 배운 거예요. 에라고 읽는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네이버 사전을 찾으시다 보면은 어떤 발음기호가 나오는가 하면 이런 발음기호가 나와요. 이런 발음기호가 나올 수가 있어요. 뭐처럼 생겼어요? 혓바닥 내밀고 있는 것 같은 거, 아니면 뭐 항아리 같이 생긴 거 있죠. 요렇게 생긴 거 나올 수가 있는데요. 얘는요, 우예요. 유예요. 유. 자, 같은 발음 기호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생긴 것도 우고 요것도 우입니다. 아시겠죠? 자, 네이버 사전 이용하시는 분들 요렇게 생긴 발음 기호나 요렇게 생긴 발음 기호 보시면 당황하지 마시고 얘는 우구나, 얘는 어라고 읽는구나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뭐 사실은 제가 단어를 찾아서 읽는 것을 한 장을 사실은 더 준비를 했는데 뭐 구태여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뭐 여러 가지 책이나 뭐 이런 그 문서들에서 보시는 영어 단어가 보이시면은요, 그냥 사전 펼쳐서 그 단어 한번 쳐보세요. 쳐서 이거는 발음이 어떻게 되고 뜻이 뭘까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구태여 다른 숙제를 드리지 않더라도 그렇게 하시면 충분히 연습이 되니까요. 아시겠죠? 그래서 사전에서 단어 찾는 연습은 요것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부터는요, 이제 발음 기호를 읽고 그 발음을 만들고 하는 공부는 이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자, 끝이 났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문법이 들어갑니다. 문법이 들어가면서 문장이 들어갈 텐데요. 자, 첫 시간으로, 문법 첫 시간으로 할 것이 뭐냐? 주어라는 것에 대해서 할 겁니다. 주어, 그 다음에 주어의 인칭과 수, 이런 것에 대해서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